커피 나왔습니다.
저기 제가 그 아이
네네. 아, 아이, 아, 아이 맛있죠.
그게 아니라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켜서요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 바꿔드릴게요. 저 혹시 얼음 맥스시죠?
네, 맥스.
네. 여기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또 올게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예.
See you.
어? 저 혹시
네? 어? 이거 어떻게 아세요? 누구, 누,
맥스.
누구, 누구세요?
<laughs> 다음에 또 올게요.
네? 어, 누구지?
관리인 넘버 삼팔구칠오 번 출근.
나의 하루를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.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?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, 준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